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1월 23일 새벽이 됐습니다. 전원책입니다. 예, 오늘 수요일 밤, 그러니까 목요일 새벽, 이 약속드린 대로 현안보다는 조금 이 전체적으로 정치를 조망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어제 총선을 앞두고 국민의힘이 스스로 무너지고 있는 모습을 요새 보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다면, 오늘은 민주당은 문자 그대로 바람 앞의 촛불처럼 보인다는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다만 언제나 절대적인 지지를 보내는 호남과 전라도민 때문에 지금 민주당은 국민의힘보다 외관적으로 단단해 보일 뿐입니다. 어떻든 수많은 범죄에 당 대표가 연루되어 있는데도 당은 집권여당과 동등한 게임을 한다는 자체가 제 눈에는 경이롭기까지 합니다. 정말 대단해 보인다. 이 호남의 단결력 때문일까? 아니면 우리나라 좌파들의 어떤 끈기 때문일까? 민주당에서는 지난번 이재명의 체포동의안 표결 때 반란표 39표가 사실은 가장 민주적인 표로 보입니다. 이재명은 체포동의안이 가결되고 법정으로 끌려갈 때 이빨을 갈았을 것입니다. 틀림없이 그랬을 겁니다. 이 자식들 두고 보자. 이 반란자들 내 손으로 처단하겠다. 그렇게 맹세했을 겁니다. 그는 한 손에 우산을 들고 한 손으로 지팡이를 짚은 처절한 모습으로 마치 오랜 세월 민주투사로 투쟁한 것처럼 연출했습니다. 그러나 유창훈 판사가 영장을 기각하자 그는 태도를 바꿨습니다. 가결파의 목을 친다는 발언은 더 이상 들려오지 않았습니다. 친명 강경파의 입에서 여전히 그런 말이 흘러나왔지만 말입니다. 반면 친명계의 독주는 더 강화됐습니다. 그러자 비명계는 스스로 이탈 조짐을 보이고 있습니다. 조응천, 김종민, 이원욱, 윤영찬 이 네 의원은 이미 원칙과 상식이라는 모임을 결성했습니다. 그리고 보니 이 상식이라는 단어는 우파에서도 무척 좋아하고 이런 좌파들도 좋아하는 모양입니다. 원칙과 상식.
오선 이상민은 거기서 빠졌습니다. 그는 지금 국민의힘 입당까지 고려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어떻든 원칙과 상식 멤버들은 자신들을 비명계가 아니라 이제 혁신계라고 불러달라 이렇게 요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도덕성과 당내 민주주의 그리고 비전 정치가 사라졌다고 성토했습니다. 도덕성, 당내 민주주의 그리고 비전 정치. 그리고 보니 그 표현이 참 맞는 것 같습니다. 민주당이 이재명이 당이 될 수 없다는 강한 의지를 보이고 있습니다. 어쨌든 이들은 이재명이 민주당을 방탄에 동원했다며 민주당은 결코 이재명의 당이 아니다 이렇게 외치는 중입니다. 자, 이러자 미국에서 귀국 후 생각보다 오랫동안 좀 잠잠하게 있는 이낙연이 돌연 움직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명낙대전이 재현되는 걸까요? 재밌는 것은 이낙연이 간접적으로 이재명에게 날을 세운 것입니다. 그는 최근 민주당 의원들을 모아두고 이런 말을 했다고 합니다. 전우들이 시체 위에서 응원가를 부를 수 없다. 이게 또 무슨 뚱딴지 같은 말입니까? 석 달 뒤 공천심사 때 당권을 쥔 친명계가 비명계를 공천 학살하는 게 현실화된다면 자신은 결코 선거 지원 유세에 나서지 않겠다는 뜻을 표한 것입니다. 그럴 경우에 함께 싸우겠다 이 얘기를 한 겁니다. 아마도 이런 말은 원칙과 상식 같은 비명계 의원들과 교감이 있은 뒤에 나온 말일 겁니다. 그래서 몇몇 신문이 전우들이 시체 위에서 응원가를 부를 수 없다는 발언에 관련해서 그 발언 여부를 물었습니다. 정말 그런 말 하셨어요? <laughs> 이렇게 물은 겁니다. 이낙연의 답은 명확했습니다. 그렇다. 말뜻 그대로. 한 언론은 이낙연의 이 발언은 결국 당 안팎에서 우려가 계속 나오는 자객공천 가능성을 염두에 둔 것으로 보인다고 썼습니다. 최근 친명 원외 인사와 비례대표 의원들이 비명계 의원 지역구에 대거 출사표를 던졌죠. 비명계를 완전히 학살해버리겠다 이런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당내 긴장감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비명계의 이런 불안감에도 친명 일색의 지도부는 비명계를 향한 적대감을 숨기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겉으로는 시스템 공천이 갖춰져 있어서 친명 학살이니 혹은 비명 솎아내기니 하는 그런 불이익, 그런 엉터리 공천은 불가능하다는 입장입니다. 다만 비명계는 공천 실무를 친명계 지도부가 주도하기 때문에 공천 학살이 일어날 가능성이 아주 높다고 보고 있습니다. 친명계는 그런 일 없다. 비명계는 100% 공천 학살이다. 그런 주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비명 친명의 싸움이 본격화되자 이낙연은 이제 이재명 비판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재명 본인 사법 문제가 민주당을 옥죄고 그 여파로 당 내부의 도덕적 감수성이 퇴화했다. 당내 민주주의와 다양성이 억압되고 정치인의 비전을 위한 노력이 빛을 잃게 됐다. 이낙연은 이재명의 사법 리스크가 당과 정치에 엄청난 부담을 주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사법적 문제가 다른 것을 가리는 현상이 장기화하고 있다. 그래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서로 네거티브 전쟁하는데 용병처럼 끌려 들어가는 건 별로 의미 없지 않느냐. 자, 문제는 비명계의 불안입니다. 어차피 공천이 어렵다고 본 걸까요? 친이낙연계 원외 인사들은 이낙연을 중심으로 한 신당 창당 필요성을 주장하는 목소리가 지금 조금씩 조금씩 나오고 있습니다. 제법 커졌습니다. 친낙계 신경민이 라디오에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지금 제3세력이 필요하다는 인식에 대해서는 상당히 많은 공감대가 형성되어 있고, 여기에 대해 이낙연 전 대표가 인터뷰를 통해 지지를 표시한 것이다. 그러면서 이번에는 제3세력을 위한 공간이 충분히 존재하고 있으니까 필요하다면 역할을 할 수 있지 않겠냐는 얘기를 우회적으로 표현한 걸로 본다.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어떻든 비명 친명은 이제 한 배를 타기는 어렵게 됐습니다. 어느 쪽이든 대폭적인 공천 양보를 하지 않는 바에야 서로가 죽일 수밖에 없는 적이 된 겁니다. 어떻든 이낙연이 공개 행보를 다시 시작하면서 민주당을 향한 메시지도 계속 낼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는 한편 친낙계 싱크탱크로 알려진 연대와 공생이라는 모임이 있죠. 이 연대와 공생이 오는 11월 28일 백범 김구기념관에서 여는 심포지엄의 제목이 심상치 않습니다. 대한민국 위기를 넘어 새로운 길로.
이낙연은 이 심포지엄에 기조연설을 할 예정입니다. 자, 어떻든 이제 다음 총선, 내년 4월 총선은요, 대선 주자들을 어느 정도는 정리하는 계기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말하자면 다음 총선에서 한동훈, 원희룡, 이재명, 김기현, 주호영, 또 있죠. 이 대구 시장하는 홍준표, 뭐 이런 분들, 이런 여당의 주자뿐 아니라 민주당의 이재명과 이낙연, 김부겸 이런 사람들이 운명도 결정이 됩니다. 그 중에서 대중의 관심이 가장 높은 쪽은 여당은 한동훈, 그리고 야당은 여전히 이재명입니다. 언론은 최근 한동훈이 정치인의 언어를 구사한다면서 총선 출마 결심을 굳힌 걸로 보인다고 썼습니다. 이제 정치인의 말을 하고 있다. 정치 전문가들은 그런데 한동훈이 붕 떠 있다고 말합니다. 본인은 오래전부터 대중이 주목하는 걸 즐긴다는 것입니다. 박범계 등이 그에게 새털처럼 가볍다고 대놓고 면박을 줘도, 그것도 국회 대정부 질의 때 그런 면박을 주죠. 그런데 그는 개의치 않습니다. 이번에 그의 아내가 신문에 났죠. 그의 아내도 법조인입니다. 그리고 남편 따라 정치인의 아내로 변신하는 중으로 보입니다. 지난 17일 국회의원 가족들이 대한적십자사 봉사 모임에 아주 자연스럽게 사진을 찍혔습니다. 그러자 일부 인사들이 방송과 SNS 등에서 한동훈 장관이 언론을 부르거나 사진을 뿌린 것이라는 추측을 사실이냐 말했습니다. 한동훈 측은 펄쩍 뛰면서 전혀 사실이 아니다라고 부인했습니다. 일부 인사들이 방송과 SNS 등에서 한동훈 장관이 언론을 부르거나 사진을 뿌린 것이라는 근거 없는 추측을 유포하고 있다. 전혀 사실이 아니다. 실제 정기적으로 역대 정부 국무위원들 배우자들은 통상적으로 봉사활동 행사를 한다고 합니다. 그 사실을 언론에서 자발적으로 보도한 것일 뿐 한동훈 장관 측에서 사진을 제공한 사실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신문에 나온 사진을 쭉 살펴보십시오. 과연 여러분들은 어떻게 판단하는 겁니까? 재밌는 것은 이준석이 방송에서 한 말입니다. 왜 모든 언론이 주목해서 진은정 변호사의 사진을 찍어냈을까? 진 변호사도 그걸 예상한 듯 굉장히 준비한 모습이었다.
그러면서 이준석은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알고 봤더니 한동훈은 천직이 검사가 아니라 정치인이었을 수도 있다. 쉽게 말해서 이준석이 보기에 이제 한동훈은 완전히 정치인으로 행동을 하고 있다, 이 얘기입니다. 자, 그런데 한동훈은 왜 내년 총선에 뛰어들려는 걸까요? 그는 왜 위험한 승부를 하려는 걸까요? 대권을 노린다 하더라도 더 안전한 길이 있는데 말입니다. 한동훈의 총선 등판이 확실시되면서 그 연이은 현장 방문이 지금 주목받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는 그가 방문한 곳을 지도에 표기를 한 한동훈 얼굴을 갖다 오래 붙여 놓더군요. 동문여 지도, 이 대통령 지도를 흉내낸 이름입니다. 동문여 지도까지 만들어질 정도입니다. 그만큼 한동훈은 지금 인기인입니다. 거기에다 이왕이면 한동훈이 계양을로 가서 이재명을 꺾고 여야 유일의 대선주자로 우뚝 서 달라는 말도 나왔습니다. 한동훈의 출마 선언은 시간 문제라는 관측은 지난 17일 대구 방문 이후에 나왔습니다. 당시 총선 출마론과 관련한 질문에 그는 부인하지 않고 이렇게 답했습니다. 총선이 국민 삶에 중요한 것은 분명하다. 그날 한동훈의 말은 이미 정치적이었습니다. 대구 시민을 존경한다. 그런 말을 했죠. 시민을 존경한다. 이렇게 말을 한 것이 그것인데, 그런 말은 정책 현장 방문을 하는 장관이라기보다 출마를 앞둔 정치인의 발언이기 때문입니다. 당시 한동훈은 공식 일정을 마치고 시민들의 사진 촬영 요구를 들어주다가 예정보다 3시간이나 늦게 기차를 타기도 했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민주당이 정치쇼라고 비판하자 이날 대전을 방문한 자리에서 한동훈은 이렇게 받아넘겼습니다. 대구 시민들한테는 다 나보다 귀한 시간이었을 것이다. 그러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서울 가서 논술시험 보러 가는 수험생들, 군대 휴가 받은 분들, 열심히 일하다 오신 분들, 거기서 환경미화를 하시던 여사님들, 다들 굉장히 귀한 시간이 있을 것이다. 그 뒤에 그는 기차가 끊기면 버스를 타면 된다, 이런 말도 했습니다.
자, 한동훈은 대전 방문에서도 여의도 300명만 쓰는 사투리가 아니라 5천만 국민이 언어를 쓰겠다는 정치적 발언을 했습니다. 여의도 300명만 쓰는 사투리. 이 본인의 화법이 여의도 문법과 다르다는 평가에 대해서 한 말입니다. 여의도에서 일하는 국회의원 300명만 쓰는 고유의 어떤 화법이나 문법이 있다면 그것은 여의도 문법이라기보다는 여의도 사투리라고 해야 한다는 너스레입니다. 재밌는 것은 한동훈의 말도 점점 날이 서고 있다는 것입니다. 날이 뾰족뾰족하게 서 있다. 그는 이정섭 검사 등 검사 탄핵을 주도하는 이재명과 그리고 자신에게 어린 놈이라고 한 송영길이 폭언, 그 송영길이 출판기념회에서 어린 놈이라고 말을 했죠. 그 송영길을 향해서 날선 발언을 참지 않았습니다. 한동훈이 이재명에 대해서 한 말이 이렇습니다. 고위공직자가 법카로 일제 샴푸를 사고 소고기 초밥을 사먹은 게 탄핵 사유다. 그러니까 이정섭 검사를 향한 이 탄핵 사유, 이건 말이 되지 않는다. 그런데 경기도지사가 경기도 법인카드로 소고기를 사먹었다면 그 탄핵 사유다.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 뒤에 송영길을 향해서 비수를 날렸습니다. 송영길 같은 일부 운동권 정치인들은 겉으로 깨끗한 척하면서 NHK에 다니고 재벌 뒷돈을 받을 때 나는 어떤 정권에서든 재벌과 사회적 강자에 대한 수사를 엄정히 했다. NHK는 일본 방송국이 아닙니다. 송영길은 2000년 5.18 광주 민주화운동 기념식 전날 광주에 있는 새천년 NHK라는 간판이 있는 그 룸살롱에서 여성 접대부와 술자리를 가져서 논란이 일었습니다. 어떻든 한동훈이 이런 언행은 그동안 총선 출마론의 선을 끄어온 행보와 아주 온도차가 큽니다. 이를 놓고 지금 암투병을 하고 계시는 이 전효옥 전 의원은 BTS급 정치 아이돌이라고 했습니다. 어떻든 한동훈은 출마 결심을 굳혔고 대통령실은 지금 후임자 검증에 들어갔다는 얘기도 나왔습니다. 여당에서는 그의 출마가 당 분위기를 쇄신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아주 반기는 분위기라고 합니다. 이준석 신당을 견제할 수 있는 비장의 카드가 될 수 있다는 말도 나왔습니다.
당장 그의 활용도에 대한 의견도 여기저기서 나왔습니다. 이 종로에 나가 수도권 바람물을 해야 한다, 이런 의견이 제일 많았고, 그리고 험지에 가서 자기 공천을 해야 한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예컨대 정청래와 붙여야 된다, 뭐 이런 식이죠. 그리고 이재명과 붙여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여기에 비례대표에 배치하고 선대위원장 같은 직책을 맡겨서 총선을 이끌도록 하는 방안도 거론됩니다. 과연 한동훈은 선거 승리의 원동력이 될 수 있을까요? 저는 그럴 가능성은 굉장히 높지만 본인에게는 아주 나쁜 결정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초선 의원으로 정당에 몸을 담는 것은 허벌판에 맨몸으로 서 있는 것과 다름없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지금 국토부 장관 원희룡의 총선 출마도 유력해졌습니다. 아니, 이것도 사실상 확정됐습니다. 국토부 장관 후임자로는 심교언 국토연구원장 등이 물망에 오르고 있다는 뉴스 보도가 쫙 깔렸습니다. 아직까지는 총선에 나갈지 여부가 최종적으로 결정이 되지는 않은 상태지만 관측자들은 아마도 원희룡은 나갈 수밖에 없을 것이라고 점칩니다. 그는 당초 대통령실의 잔류 요청에 따라 내각 잔류의 무게가 실렸는데 가용 전력을 최대한 총선에 투입해야 한다는 당내 목소리에 입장을 바꿨다고 합니다. 게다가 그의 과거 지역구였던 양천이 아니라 이재명의 지역구인 계양을로 의견이 모이고 있습니다. 자, 계양을에 가서 이재명 대 원희룡, 원희룡 대 이재명, 문자 그대로 빅매치를 한번 벌여보자. 원희룡 역시 기본적인 입장은 어디든 당에서 필요한 곳으로 가겠다는 것이라고 합니다. 측근이 말이 이렇습니다. 아직 지역구는 구체적으로 나온 것은 아니지만 양지를 쫓아가는 것보다는 험지로 간다고 하면 당에서도 분기탱천하는 하나의 계기가 될 수도 있을 것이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어쨌든 한동훈과 원희룡의 참전은 국민의힘으로서는 일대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고 보니 제가 어제 방송에서도 말씀드린 민주당의 고충, 조추송의 출마와는 전혀 다른 분위기입니다. 조국, 추미애, 송영길, 이 세 사람이 출마, 그 민주당에는 아주 암울한 미래라고 하죠. 이 조추송의 출마와 원희룡, 한동훈의 출마가 무엇이 다를까요? 그 차이는 하나입니다. 대중이 원하는 것이냐, 아니면 대중을 거역하는 것이냐.
지금까지 전원책이었습니다.